원자력 생태계 지원 사업은 전 가뭄의 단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비즈 대표를 맡고 있는 박윤원이라고 합니다. 주된 사업 분야는 원자력 안전에 관련된 분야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방사선 비상사고 시에 어떻게 피해를 최소화시키면서 대피할 수 있게 할 건가 하는 그런 방사선 비상훈련 시스템을 개발한 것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원자력 발전소에 저희가 3D 프린팅으로 소형 부품들을 특히 밸브라든가 이런 부품들은 제작을 해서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SMR이라고 하는 그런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는데 저희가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3D 프린팅 그 기술에 추가적으로 이 MSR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기술도 방향을 바꿔서 한번 전개를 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마침 원자력 산업회의에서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큰 도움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인턴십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저희 같은 작은 회사가 성장을 하려면 분명히 그 젊은 직원들이 모일 수 있는 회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사실 대전에 있다는 핸디캡으로 인해 가지고 쉽지 않았는데, 마침 그 산업회의에서 전체 그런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게 돼 가지고 저희 쪽에 데리고 와서 일을 했고, 또 다행스럽게 그 직원들이 여기서 일을 하면서 아마 인턴십으로 저희 회사에 들어왔던 직원들은 거의 대부분 그대로 계속 정규직으로 전환이 돼서 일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자력 지원 사업을 통해 현재 비즈 주식회사에 입사한 2년차 연구원 김응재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도 원자력 인허가 관련된 업무와 원자력 2실에서 추진하고 있는 기타 연구과제에 대한 연구 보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인턴십 지원 사업을 통해 이 비즈라는 회사에 온 것에 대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자력 관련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면은 원자력 전공생들이 어떤 기업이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런 원자력 인턴십 지원 사업은 유망한 중소기업이나 또는 중견기업을 매칭시켜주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원자력 산업계에서 어떤 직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경험을 쌓는 쪽으로 활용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지원을 하고 그다음 직무를 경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에는 계속 참여하겠다는 걸 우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딴 기업들도 이것을 효과적으로 잘만 활용을 한다면 저희로서는 딴 기업에도 이거를 적극 추천하고 또 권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작지만 앞으로 몇 년 후에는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자 하는 원자로도 세계 시장에 내놓고 또 해외에서 개발되고 있는 중요한 그런 SMR이라든가 여러 가지 노형의 원자로들을 국내에서 인허가를 성공적으로 진행시켜서 많은 그런 새로운 시설들이 건설되고 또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